자, 안녕하세요. 마감앤 올댓스탁의 박정석 전문가입니다. 자, 뭐 오장 현재, 자, 오후 두 시 오십 분 현재, 자, 코스피는 현재 약보합, 코스닥은 좀 현재 강보합인데, 근데 오늘 이제 수급만 본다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또 많이 팔죠. 오늘 외국인들이 지금 코스피, 코스닥 합쳐서 어 지금 한 삼천억 정도 지금 매도를 좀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기관들이 이제 코스피에서 매수를 해주긴 하는데, 그런데도 보면은 어 뭐 큰 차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코스, 어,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좀 낫습니다. 그러니까 개별주의 어떤 흐름들 또는 오늘 뭐 바이오주들이 좀 상대적으로 어, 또 이제 견조한 흐름들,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려 주면서 뭐 코스닥은 강보합이고, 뭐 코스피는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와 같은 이 반도체 어, 이쪽이 좀 약하다 보니까는 어, 좀 지수상으로는 어, 뭐 큰 차이는 없는데, 말씀드린 대로 큰 차이는 없는데, 네, 코스피가 뭐 조금 더 어, 좀 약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만큼 지금 이제 시장이 최근에 이 종목 중심으로 어, 지금 움직이고 있어서, 그래서 오늘도 뭐 사실 그렇게 시장이 뭐 나쁘다, 뭐 아주 뭐 그 예전처럼 막 시장 뭐 폭락, 뭐 지난주 월요일 날이었었죠. 그때 뭐 한 사 퍼센트 빠졌을 때 코스닥이 그때처럼 막 급락하는 어, 이런 그 상황들은 일단 뭐 발생은 하지는 좀 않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현재 좀 시장에서 어, 좀 종목들, 좀 흐름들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삼성전자, 하이닉스, 예, 삼성전자가 현재 한 일 퍼센트 정도 좀 빠지고 있고, 뭐 자동차도 오늘 좀 전반적인 약세의 흐름들, 어, 오늘 좀 뭐 강세를 보이는 쪽이 지금 중국 쪽이죠. 중국 관련 소비주, 뭐 대표적으로 오늘 이제 호텔신라가 지금 현재 육 퍼센트 뜨고 있으니까 뭐 호텔신라와 같은 면세점, 그 다음에 오늘 파라다이스 지케이엘, 자, 이 카지노 업체들도 오늘 자, 오래간만에, 오래간만에 오늘 지금 강세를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오늘, 어, 또 중국 뭐 관련 대표적인 섹터라고 한다면은 화장품이 되겠죠. 자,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, 어, 지금 현재, 어, 뭐 종목별로 이제 뭐 틀리긴 하지만은 뭐 에이블씨엔씨가 지금 현재 보니까 한 십 퍼센트 넘게 지금 뭐 상승을 하는 등 오늘 이제 화장품 관련 종목군들도 뭐 굉장히 좀 센 흐름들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그 대형주를 한번 좀 대형주를 한번 볼 텐데, 자, 삼성전자, 하이닉스, 현대차가 현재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, 자, 오늘 이제 바이오 셀트리온이죠. 자, 셀트리온이 십육만 원대, 어, 십육만 원대 지금 돌파 시도 나오고 있는데, 자, 셀트리온이 현재 이 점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어, 엘지생활건강, 건강, 오늘 화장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화장품이 예, 오늘 좀 굉장히 세게 움직입니다. 엘지생활건강이 현재까지는 사 퍼센트가 넘는, 어, 지금 오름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약보합 종목들도 많이 보이고, 또 강한 종목, 와우, 오늘 뭐 아모레퍼시픽이 칠 퍼센트대 지금 뭐 강세 흐름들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엘지디스플레이가 견조한 흐름들, 아모레 G가 현재 사 퍼센트 상승의 흐름들, 뭐 오리온도, 어, 오리온도 어떻게 보면 중국 관련 뭐 소비주라고 좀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호텔신라가 현재 지금 육 퍼센트 넘는 지금 오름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, 뭐 신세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신세계도 이제 호텔신라처럼 이제 면세점 뭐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되다 보니까는 신세계도 현재 육 퍼센트가 넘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, 자, 코스닥 쪽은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현재 약보합, 헬릭스미스, 케이엠더블유 현재 강보합 정도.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오늘, 오늘 이제 기업 설명 한다고 말씀드렸었죠. 자, 이 아이알 이후에 이 에이치엘비가 지금 어떻게 될 것인가. 제가 단기적으로는 한번 쉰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유럽에서의 그 암학회가 있어가지고 또 그 기대감도 분명히 있겠지만은, 그렇지만 이제 오늘 장 마감 이후에, 장 마감 이후에, 자, 에이치엘비가 만약에 장 마감 이후에, 어, 기대가 지금 상당히 커요. 다들 기대하시죠? 어, 지금 이번, 어, 이번에 이제 그 에이치엘비의 그 인, 그 기업 설명회를 통해 가지고 지금 무엇이 나올까, 뭐가 지금 나올 것인가, 여기에 대해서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지금 다들 지금 크신 상태입니다. 근데 이제 그 재료를 떠나가지고, 이슈를 떠나가지고 제가 일단은 이제 기술적인 그 흐름을 갖다가 좀 한번 말씀드린다면은, 자, 요렇게, 자, 요렇게 지금 현재, 어, 지금 이 갭으로 한번 무너졌단 말이에요. 그죠? 요 지점이 이제 갭으로 무너졌었던 요 공간. 그러니까 지금 딱 지금 요 공간 지금 딱 들어와 있어요. 요 공간이 딱 들어와 있어 가지고, 그래서 요, 여기를 갖다가 그냥 바로 지금 돌파를 하는 게 아니고 한번 눌렸다 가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오늘, 예, 오늘 오만 원 돌파 시도가 나와주면은, 어, 더 좋은데, 근데 일단 지금 보시면 오늘 오만 원을 가지 못했죠. 예, 오만 원까지 못, 못 터치를 했죠. 그러니까 오만 원을 굉장히 지금 현재는 의식, 의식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특히 오늘이기 때문에, 오늘 장 끝나고 나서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, 여기서 이벤트라고 하는 것은 기업 설명회다. 기업 설명에서 이제 뭐가 나올 것이냐에 대한 기대감인데, 만약에, 만약에, 근데 이 부분은 아마 이제 시간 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시간 외를 통해서 만약에 어떤 정말 좋은 어떤 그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, 시간 외에서 오르겠죠. 장 마감 이후에 시간 외에서 오를 것이고, 만약에 지금 별다른 얘기가 없다라고 하면은 또 시간 외에서 어, 또 뭐 내려간다라든지 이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. 그 부분은 제가 오늘 장 마감 이후에 뭐 박보드 탑 텐, 뭐 이때 뭐 에이치엘비 당연히 뭐 제가 볼 때는 순위에 뭐 들어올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 박보드 탑 텐 시간을 통해서 어 제가 좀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, 일단은 오늘은, 예, 오늘은 아마 지금 뭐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, 예, 오만 원을 넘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이다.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남은 기간, 만약에 뭐 주가가 뭐 밀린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, 자, 이 지지선이 되겠죠. 자, 이게 이제 하나의 좀 지지선입니다.
자, 이 지지선을 갖다가 하나의 기준 가격으로 설정해 놓고, 그러니까 이 가격이 익절 가격이든 아니면은 손절 가격이든 그렇게 이제 될 거예요. 방금 그 그려드렸던 그 그림 속에서. 그래서 이제 그 가격을 중심으로 어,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한 번은 좀 쉴 가능성이 높다. 쉴 가능성이 높다. 요, 요 부분은 제가 어제 장 마감 이후에 박버드 탑텐 시간을 통해서도 분명히 좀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또 뭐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지, 자, 오늘 파라다이스 오늘 뭐 굉장히 좀 세게 움직인다 라고 좀 했었었고요. 어, 컴투스 같은 경우에도 뭐 미국의 뭐 운용사가, 어, 운용사가 어, 지금 그 뭐 방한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제 좀 올랐었는데, 글쎄 오늘 하루 만에, 하루 만에 좀 힘이 좀 떨어지는, 어, 힘이 좀 떨어지는 흐름으로 좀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좀 특징적인 종목도 한번 볼까요? 자, 알에프에이치아이씨, 예, 지금 뭐 통신 장비주 최근에 어, 뭐 케이엠더블유에 뭐 워낙에 오랫동안 잘 갔던 종목이고요. 어, 그리고 최근 들어서 좀 급등했던 종목이 알에프에이치아이씨, 그 다음에 이제 에프알텍, 자, 이 두 종목이 지금 최근에 좀 굉장히 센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, 자, 어제 강했었죠, 네페스. 네페스 어저께 상당히 강했었는데, 근데 또 하루 만에, 예, 또 하루 만에 또 이렇게 좀 주가가 어, 또 숨고르기 흐름으로 어, 또 진행이 지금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, 또 볼까요? 예, 지금 뭐, 어, 뭐 종목들이 뭐 그렇게 뭐 크게 빠지지도 않고 또 뭐 크게 뭐 상승하지도 않고, 일단 남은 시간 이제 얼마 남질 않았지만은 어, 상승 종목보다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 수급이 어, 완전하게 지금 뭐 돌아서지 못하고 있으니까 어, 지금 여전히, 예, 지금 전체 전반적으로는 일단 어, 좀 하락 종목이 조금씩 조금씩 좀 많아지고 있음을 좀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렇다면은 이제 한번 그 상승률 상위랑 하락률 상위 한번 볼게요. 자, 상승률 상위 종목을 보니까는 바이온, 그 다음에 케이피엠테크, 자, 에스엔케이폴리텍 이 종목도 뭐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, 자, 오늘 예, 지금 상한가, 예, 상한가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한류 에이아이 센터 오백 원, 제가 천 원 미만 그 동전주는 사실 안 봐요. 예, 동전주가 뭐 물론 뭐 동전주도 뭐 올라가서 수익 내면 좋죠. 수익 내면 좋긴 하는데, 그래도 저는 뭐 동전주는 뭐 그렇게 제가 어, 좋아하지 않는 부분이 뭐 액면가를 또 환산을 해야 되겠지만은 동전주는 또 동전주만의, 예, 동전주만의 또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, 예, 그렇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오늘 뭐 화장품 쪽 뭐 굉장히 강하다고 말씀드렸는데, 원익큐브도 이제 화장품 관련주이고, 자, 비덴트, 어, 아무래도 이제 이 가상화폐 또 시세에 영향을 받는 부분들이죠. 그 다음에 오늘 뭐 나무기술, 옴니텔, 자, 그리고 뭐 오늘 또 율촌화학, 율촌화학도 지금 굉장히 좀 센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.
그 다음에 이제 하락률 쪽으로 하니까 옵토팩, 아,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었던 옵토팩이 현재는 하한가. 뭐 골든 센츄리는 지금 뭐 유상증자 뭐 시행한다라는 소식 때문에, 제이씨케미칼, 아, 참 이 종목, 어, 제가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어, 이제 그 이슈라고 하는 부분이, 이슈라고 하는 부분이 좀 오래 가기를 지금 지금 바랬었는데, 자, 그 이슈가 뭐였었죠? 바로 인도네시아의 그 수도 이전이었었죠. 수도 이전으로 이제 급등했던 종목인데, 지금 이 종목이 어떠냐? 예, 제가 어저께 장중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것도 오전에 제가, 아, 이거는 육천 원이다 무조건. 예, 육천 원 깨지면은 일단은 매도다 라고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이 지점이에요. 이 지점이 이제 깨지면서, 그러면서 좀 주가가 지금 계속적으로 흘러내리면서, 자, 오늘 지금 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의 흐름으로 좀 진행이 됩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제이씨케미칼, 예, 지금 행정수도 이전, 어, 좀 재료로 본다면은 파괴력이 있는, 분명히 좀 분명한 파괴력이 있는 이슈이긴 한데, 예, 지금 그 이슈, 그 이슈라고 하는 부분들이, 자, 주가가, 어, 삼천 원대에서 육천 원대 중반까지 단기간에 급등을 하면서, 자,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되는 것으로 좀 봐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렇다면 지금은요, 지금은 자, 육천 원 위에서 매도 못 하신 분들은 지금은 이제 뭐 오일선 플레이 하셔, 하셔야 됩니다. 예, 급등주의 뭐 생명선이라고 할 수 있는, 자, 오일선 플레이를 좀 하시면서, 자, 오일선이 지금 보니까는 지금 뭐 거의, 예, 지금 현재 그 가격대 뭐 근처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사천팔백오십 원 정도, 사천팔백오십 원을 일단은 익절 가격 내지는 손절 가격으로 설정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신호가 나오고 있는 종목들 한번 제가 빠르게 말씀드려 볼게요. 한번 보세요. 자, 텔레필드, 그 다음에 하이트 진로, 그 다음에 고려산업, 그 다음에 써니전자, 자, 남선알미늄, 자, 써니전자, 남선알미늄은 다 정치 테마주입니다. 그 다음에 율촌화학, 그 다음에 에스케이씨, 지금 약간 눌리고 있는 에스케이씨도 지금 현재 신호가 나온 겁니다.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, 카카오, 케이티에이치, 그 다음에 엔씨소프트, 이오테크닉스, 에스티아이, 그 다음에 에이텍, 한국항공우주, 캠시스, 텔레칩스, 코위버 씨에스, 로체시스템즈, 에이치씨티, 에프알텍, 대주전자재료, 그 다음에 이원컴포텍, 그 다음에 에스엔케이폴리텍 현재 뭐 상한가 들어갔고요. 네오위즈, 인텔리안테크, 제가 오전에 인텔리안테크 한번 해볼만 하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 다음에 콜마 비엔에이, 덕산 네오룩스, 알에프에이치아이씨, 에이텍티엔, 그 다음에 와이엠티, 신한 알파리츠까지. 자, 오장에는 좀 종목이 좀 더 늘어났습니다. 예, 지금 한 서른세 종목 정도 나왔는데, 자, 이들 종목들이 있잖아요. 예, 이들 종목들, 어, 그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해 두시고, 자, 요 관심 종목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번, 어, 포트폴리오 예쁘게 한번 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마감의 올댓스타이었었고요. 어, 저는 더 장마감 이후에, 장마감 이후에 박보드 탑텐 시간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잘 하시고, 어, 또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게, 어, 할게요.